안녕하세요. 어디서든 예술치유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진행을 맡은 변혜진,
한주희입니다.
어디서든 예술치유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자 만든 비대면 콘텐츠입니다. 지금부터 시청하실 프로그램은 예술치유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모든 분들 누구나 시청 가능하지만 특별히 외부 출입이 어려우신 시설 이용자분들에게 심리적 안정감과 활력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미술을 통해 참여자분들의 둔화된 감각과 정서를 깨우고 무료함과 고립감을 완화하여 일상에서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과거 회상을 통한 미술 표현으로 잠재된 창의성을 발휘하며 과거를 긍정적으로 재구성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사계절과 열두 달을 소재로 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통해 재미있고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의 도입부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이 소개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참여하시며 몸과 마음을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과거를 회상하시며 추억의 장면을 연상하실 수 있도록 매 달마다 새로운 주제에 관련된 이야기와 영상을 제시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편안하고 자유롭게 마음속의 추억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미술 작업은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일 단계는 미술 재료를 탐색하며 친해지기 단계로 재료를 보고 만지고 소리를 들으며 감각적인 자극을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다양한 미술 표현으로 만나기 단계로 일 단계에서 탐색한 재료를 찍거나 붙이거나 그리는 등 재료를 직접적으로 활용하여 표현하는 단계입니다. 삼 단계는 통합적 미술 표현으로 펼치기 단계로 이 단계에서 표현한 작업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 작품을 표현하며 통합하고 펼치는 단계입니다.
단계가 올라갈수록 활동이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단계에 맞추기 위해 무리하게 따라하시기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셔도 좋습니다.
활동이 익숙해지도록 단계별로 시청하시면서 조금씩 활동에 자신감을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미리 활동에 필요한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매회 영상 초반에 오늘 활동할 재료가 소개되고 영상 마지막에는 다음 시간 활동에 필요한 재료가 안내됩니다. 재료가 준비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하셔도 좋고 영상을 보신 후에 따로 시간을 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혹여 재료 준비가 어려울 경우는 준비물 없이 영상을 보시면서 눈과 마음으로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이 막상 시작하려고 하실 때 새로운 경험에 두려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나 이거 못해, 어려워, 선생님이 먼저 해봐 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영상을 쭉 보시고 나서 다시 재생해 주시고요. 하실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처음보다는 안심하시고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은 예시 작업이니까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이 자유롭게 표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크게 그려보세요. 꼼꼼히 해보세요. 색을 다양하게 써보세요. 라는 말씀보다는 와, 멋지네요. 훌륭하네요. 근사합니다. 라는 말로 참여자분들을 많이 격려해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느끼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